창업 비용은 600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1,000만 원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 한 5천, 7천 이러다가 저번 달엔 최고 매출 찍어서 2억 9천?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쇼핑몰 창업하시는 분들 거의 다 사기를 당하시더라고요. 반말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고 어쩔 거 임마 이런 식으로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앤티즈 대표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앤티즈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25살 장아현이에요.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걸어서 출근하세요?
거의 걸어서 출근하고 좀 힘들 때는 이제 버스 타고.
여기서 걸어서 얼마나 가시나요?
한 30초?
아, 바로 앞이에요?
네.
아,
<laughs>
여기에요?
네, 여기에요.
보통 이렇게 출근하시면 뭐부터 하세요?
저 이거 불량품 교환 보내고 촬영할 거 세팅하고 그리고 택배 도와주거나 아니면 CS 도와주거나.
그렇게 오전 업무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서울이잖아요. 월세나 이런 건 좀 비싸지 않아요?
근데 여긴 9억이라서 1000에 60만 원.
저렴한 편이네요.
맞아요.
직원분들은 따로 없으신 거예요?
직원 한 명에 알바 2명 있는데 9시 반 출근이라서 아직 안 왔어요.
그럼 곧 출근하시겠네요?
네. 근데 한 명은 저희 엄마예요. 출근은 안 하고 집에서 상품 업데이트.
좋아. 예. 원래 가족분께서 그런 의류 관련 일을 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번에 대표님이 창업하시면서 그렇게 도와주시게 된 거예요?
네. 그 상품 품절된 거 품절됐다고 죄송하다고 문자 <laughs> 보내고.
재고를 다 여기에 쌓아두시는 거예요?
재고는 없이 해가지고 주문 들어온 대로 그 개수대로 주문 넣어요.
네. 아,
쟤는 이제 주문 넣었는데 밤사이에 취소하신 고객님들 거랑 반품 들어온 거.
그럼 물량은 따로 가지고 있으신 게 아니고 주문 받으면 그때 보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한 분 더 오실 거라서 이거 이따 친구 오면 치워드릴게요. 네.
오늘은 몇 건 정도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와서 150개, 200개 나갈 거예요.
그 정도면 엄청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월요일은 원래 더 많이 나가요. 주말이 껴있어가지고 원래 한 7대봉, 6대봉 오는데 오늘 4대봉밖에 안 와요.
아, 지금 이게 다 택배 보내야 될 물량인 거예요?
네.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시작한 지는 2년 반 정도. 22살 겨울에 22살 끝나갈 때쯤.
그럼 계기가 있으신 거예요?
애기는 원래 중학교 때부터 꿈이 쇼핑몰 창업이었어가지고.
이른 나이에 꿈을 이루신 거네요.
<laughs> 맞아요.
저 정도 택배 보내시는 거면 매출이 좀 상당하시겠어요.
매출이 막 크게 높아진 지가 몇 달 안 돼가지고 원래 한 5천, 7천 이러다가 작년 11월부터 1억 정도. 근데
월 매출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
저번 달엔 최고 매출 찍어서 한 2억 9천 나와요. 근데 순수익이 적어서 한 12% 정도.
네. 순수익이 얼마나 남나요? 의류는 보통 마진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원가 싼 거를 잘 안 갖고 오기도 하고 인건비 나가고 택배비 나가고 세금 떼고 하면은
네. 아, 그 다 떼고 한 그 정도.
적게 하는 날은 한 10%? 그리고 많이 남는 날은 한 13%?
이렇게 남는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언제부터 그렇게 갑자기 매출이 늘었나요?
작년 11월, 12월부터 갑자기 늘어가지고
뭐 갑자기 늘어나게 된 트리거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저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갑자기 <laughs> 그래서 아직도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조금 당황스러워요.
뭐 인스타나 쇼츠나 이런 게 빵 뜬 게 아니고
네, 그것도 아니고 갑자기 터져가지고
예전에는 보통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5천? 근데 그것도 막 1,500이었다 갑자기 3,000이었다 또 갑자기 5천, 7천 이렇게 계속 뛰어가지고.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원래 이렇게 사무실이 조용해요?
아니요, 시끄러운데 낯가려가지고. 얘도 불량이야?
걔는 여기가 뜯어졌을걸?
두 분 친구신 거예요?
네.
지금 담고 계신 거는 불량품인 거예요?
네.
어떻게 처리하시는 거예요?
동대문에 보내면 불량이라고 써가지고.
아, 그럼 물때는 동대문에서 떼고 계신 거예요?
네.
쇼핑몰의 타겟층은 어떻게 되시나요?
20대 초중반? 성별은 여자예요.
그렇게만 딱 정하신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 나이대니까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미 잘 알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도전을 하신 거죠?
네.
나중에 더 연령층을 늘리거나 남성 옷이나 이런 것도 하실 계획 있으신 거예요?
진짜 나중에 더 안정기가 오면은 그때 이제 한 개 더 할 생각이긴 해요.
네. 남자 버전으로요?
남녀 공용으로.
아, 공용으로요?
아예 박시한 옷만 가져와가지고.
아, 상호명도 다르게 써가지고요?
네. 거기 원래 스튜디오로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망했어요. 여기 뒤에 나름 꾸며놓은 건데 아예 짐칸이 돼버렸어요.
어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하, 이거 나가도 돼요? 월요일은 저 정도 물량 보내시려면 되게 바쁘시겠어요.
근데 별로 안 온 거예요.
저 정도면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3시 정도까지 쓰는 거예요.
아, 오후 3시요?
네.
무슨 왜 다리시는 거예요?
촬영해야 돼가지고.
아, 오늘 촬영이 있으셔요?
네.
보통 촬영은 어디서 하시나요?
저 거의 야외 촬영하는데 오늘 비 와가지고 스튜디오 잡았어요.
아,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런 날은 스튜디오에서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한여름이나.
아, 너무 더워서.
네, 너무 추울 때나 너무 더울 때.
그럼 보통 상품을 업데이트 하시는 주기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따로 날짜 정해진 건 없고 촬영한 거 사진 정리 끝날 때마다 바로바로 올라가요.
그 정도면은 거의 매일 촬영하시겠네요.
한 일주일에 4일?
그렇죠. 그럼 지금 판매하시는 종류가 어느 정도 있으신 거예요?
상품 개수요?
네.
개수 한 600 몇 개 올라가 있는 것
<gasps> 그 정도 개수가 가능하신 게 그 물때를 따로 안 가지고 있으셔서 가능한 거죠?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럼 처음 창업하실 때 재고를 쌓아두실 일이 없으니까 좀 창업 비용 같은 것도 저렴하게 들었나요?
네. 이 창업 비용은 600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부족해가지고 엄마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한 1,000만 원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1,000만 원으로 비용을 어떤 걸?
처음에 이제 광고비랑 사이트 만드는 비용이랑 사입한 비용, 그리고 쇼핑몰이 돌아가려면 재고 사올 때 자본금이 계속 있어야 돼가지고 자본금 때문에 1,000만 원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촬영을 진행하실 때 모델이나 뭐 작가분이나 이런 분 따로 계시는 거예요?
모델은 제가 하고 촬영은 이 친구가.
네. 아, 외주나 이런 거 따로 없으시고 자체적으로 해결을 하시는 거예요?
네.
나이가 아직 많이 젊으신데 부모님께서 좀 좋아하시고 그런 게 있나요?
근데 부모님은 원래 하고 싶은 대로 살으라는 생각이셔가지고 그냥 저 좋아하는 일 하니까 좋아하세요.
뭐 겉으로 크게 그렇게 표현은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요새는 이제 자리 잡으니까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처음에는 걱정 많이 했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한다고 하셨을 때 뭐 반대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네.
아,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뭐 이랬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야 되고 제 스스로 해야 되고 지원 없이 살짝 달라.
네, 아까 지원 받으셨다고. 오늘 촬영하실 거 남는 거예요?
네.
오늘 촬영하실 건 몇 벌 정도 되나요?
근데 오늘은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한 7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촬영하실 때는 몇 벌 정도 촬영하시는 거예요?
15개에서 18개? 진짜 오래 잡을 때는 한 20개까지는 찍어.
보통 야외에서도 촬영을 많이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옷 같은 거를 자주 갈아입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갈아입으시는 거예요?
그 간이 텐트처럼 길다란 그거 있거든요. 그거 세워놓고 맞아요.
낚시 텐트 같은 그런 거요?
안에 들어가서 갈아입고 나오고.
그럼 밖에서 촬영하실 때 좀 지나다니시는 분들 많지 않나요?
네. 많이 쳐다보고 가세요. 어르신분들은 뭐 하는 거냐고 <laughs> 여쭤보시고.
네. 아, 젊으신 분들은 그냥 아, 촬영 하나 보다 텐데 어르신들은 잘 모르시겠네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까 광고도 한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광고를 하고 계신 거예요?
광고는 진짜 딱 창업했을 때 초반에 했다가 계획을 잘못해가지고 돈 좀 날리고 그 뒤로 따로 광고 계약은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인스타 게시물 광고만, 그거 말고는 따로 광고 안 해요.
그 인스타 보고도 실제로 많이 연락이 오시나요?
네, 인스타로도 엄청 많이 와요.
초기에는 광고를 실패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실패했는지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쇼핑몰 창업하시는 분들 거의 다 사기를 당하시더라고요. 전화가 보통 오거든요. 창업 딱 하자마자 진짜 하루에 막 10통씩 이렇게 와요.
네.
근데 그런 거 원래 다 걸렀어야 됐는데 제가 그걸 몰랐던 거죠.
그 중에서 하나를 계약했더니 그게 사기였던 거예요?
네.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바이럴 마케팅 해줄게요, 돈 주세요, 뭐 그런 거예요?
맞아요. 그런 거. 그냥 계약을 1년에 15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매달 10얼마씩 나가게. 근데 딱히 도움되는 것도 없고 거의 다 초반에 그렇게 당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먼저 연락 오는 광고회사는 다 걸러야 된다고 했는데 연락 오는 건 진짜 다 거르셔야 돼요.
그럼 지금 물품 판매를 자체 홈페이지에서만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에이블리랑 지그재그랑 자사몰 3개 하고 있어요.
네이버 쇼핑몰이나 이런 건 안 하시고요?
네.
비중이 어느 정도로 판매가 되나요?
비중은 에이블리가 제일 높고 그리고 지그재그, 그 다음에 자사몰. 근데 에이블리랑 지그재그는 또 수수료 떼가가지고 좀 더...
그래서 보통 자체 홈페이지로 많이 끌어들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아직 자체 홈페이지가 많이 안 끌어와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돼요.
포인트 같은 거 많이 뿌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고 에이블리랑 지그재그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넣어드리는 거.
아, 택배 보내실 때 저런 거 하나씩 넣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 네.
가사몰이 매출이 적어가지고
지금은 어떤 사이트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이 에이블리요.
여성분들 입는 사이트인가요?
네, 여성 전용 플랫폼.
아, 나이대도 20대에 맞게 플랫폼이에요?
나이대는 거의 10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10대에서 20대 초중반?
아, 그 나이대 여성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네요.
웬만하면 아시겠죠. 보고 품절된 거는 문자 보내드려야 돼요.
핸드폰으로 일일이 다 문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문자 보냈을 때 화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기다리는 거 어떻게 보상할 거냐고.
그럴 때 어떻게 처리를 하세요?
정말 죄송하다. 다음에 혹시 구매하시게 되면은 사은품이랑 넣어드리겠다고.
그럼 그런 분들 외에 다른 진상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계시나요?
근데 일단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반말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고 어쩔 거임 막 이런 식으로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나이대가 어리셔서 그런가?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밤 12시에 전화해가지고 왜 답변 안 하냐.
아, 밤 12시에요?
네, 왜 연락 안 받냐. 막. 그리고 실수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카키를 시키고 싶으셨는데 블랙을 시키신 거예요. 근데 배송비 왜 내야 되냐, 내가 그냥 교환해달라 공짜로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배송 실수가 아니라 잘못 선택을 한 건데요.
네네네.
다양한 분이 계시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옷 왜 빨리 안 보내냐고 고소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냥 죄송하다 했어요. 그 나이대가 어리시다 보니까 어머니가 대신 전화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어머님들이 전화를 하시면 뭐라고 하시나요?
근데 어머님들은 보통 이 시스템을 이해를 잘 못하시잖아요.
네.
설명 엄청 많이 해드리고 또 따님한테 또 따로 얘기해드리고 두 번 얘기해요. 그래서
손님분들 말고 다른 고충 같은 것도 좀 있으세요? 창업하시면서 뭐 힘드셨던 일이나
힘들었던 거는 이제 초반에 장사가 잘 안 될 때 제 쓰리잡을 뛰었었거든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낮에 편의점 알바하고 알바 퇴근하고 한 2시간 자고 이제 야간 PC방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퇴근하면 바로 동대문 가서 옷 픽업하고 택배 보내고 또 한 3시간 자고 이렇게.
쇼핑 운영하시면서 그렇게 쓰리잡 하신 거예요?
네, 몇 달 그렇게 했었어요.
성공하시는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때 얘가 돈 안 받고 맨날 도와줬어요. 와서 택배 싸주고 공짜로 촬영해주고.
나중에 커지면 이사직이나 이런 거 주시나요?
<laughs> 당연하죠.
요새 10대, 20대 분들은 어떤 스타일이 유행하는 거예요?
네. 빈티지 geek chic요.
그게 어떤 스타일인 거예요?
약간 괴짜 같은 <laughs> 스타일.
개성 있는 그런 건가요?
네. 실험 망한 박사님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조그만 안경 쓰고 좀 많이 팔려요.
네네. 그런 게 실제로 많이 팔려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렇게 스커트에 부츠컷 같은 거 레이어드하고.
네네. 혹시 자사에서 판매 중이신 거 뭐 보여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자사예요? 조금 있긴 한데.
대표님이 선호하시는 스타일은 아니신 거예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아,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네요.
이런 게 약간 geek chic로 안경 쓰고. 근데 거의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이트에.
와,
저희는 거의 바지가 많이 나가고 아니면 니트류, 나시, 청자켓이요.
그 정도면 다 아니에요?
<laughs>
그거 올리자마자 아, 이건 대박이다 뭐 이런 반응이 좀 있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이뻐도 일단 비싼 거는 거의 안 나가요. 베이직하고 가격대 좀 낮은 것들 위주로 많이 나가고 좀 퀄리티 좋고 가격 높은 거는 하루에 한 개?
그런 가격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좀 이 정도면 저렴하다 하는, 네.
그건 이제 저렴한 거는 3, 4만 원대?
아, 그게 뭐 바지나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바지도 한 3만 원 후반, 4만 원 초반대가 이제 좀 저렴하고 보통 저희 사이트에는 한 5, 6만 원대예요, 바지가. 근데 많이 나가는 건 3, 4만 원대 바지가 많이 나가긴 해요.
어, 그 옷도 유행 같은 게 빨리빨리 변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트렌드나 이런 거 어떻게 캐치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거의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팔아서 크게 막 따라가려고 하고 그러진.
아, 유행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유행을 만드시는. 퇴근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근데 한 5시, 6시쯤 집에 가가지고 집 가서 어차피 또 일을 해요. 학업 시작하고 퇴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집에 가서도 그냥 눈 붙이기 전까지는 계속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제도 한 3시까지.
새벽이요?
어제는 업데이트 밀린 게 있었어가지고 아직 엄마가 다 못 배웠거든요.
하긴 한참 매출이 올라오고 있어서 계속 바빠지시겠네요, 지금.
그리고 또 잘라 하면은 또 괜히 사진 정리 한 개 더 하고 싶고.
머릿속에 계속 생각나잖아요.
<laughs> 네.
저게 송장 뽑는 기계예요?
네.
그럼 저런 라벨기 같은 것도 다 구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라벨기는 택배 계약하면은 거기서 갖다 주세요.
그것도 물량이 적으면 안 주지 않아요?
물량이 적으면 애초에 계약을 못해요.
아, 그럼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이 나와야 거기서도 계약을 해주고 그런 거예요?
네네.
창업하신 지 얼마 만에 저 라벨기 얻으셨어요?
라벨기는 재작년 가을쯤에? 근데 좀 적었는데 계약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럼 저거 없을 때는 어떻게 보내셨어요?
편의점 가서 보냈어요.
와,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이제 라면이랑 컵밥이 많이 쌓여있던데 점심은 보통 저걸로 해결하시는 거예요?
저 거의 안 먹고 거의 <laughs> 배달 음식 시켜 먹어요.
네. 아, 예전에 저거 배고프실 때 듣다가 매출 올라와서 이제 배달 드시는 거 아니에요?
초반엔 조금 먹었는데 <laughs> 귀찮아가지고. 여기 이게 보내야 되는 거거든요. 440개?
지금 밀려 있는 거예요?
네, 근데 한 250개 정도가 지금 몇 주째 못 나가고 동대문에서 옷을 안 줘가지고 거기서도 생산이 지연되니까 옷을 못 주는 건데 그래서 저희도 못 나가고 있어요.
왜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고객분들 막 불만 있고 그렇지 않아요?
엄청 많죠. 그래서 맨날 와가지고 사과하고 이렇게. 특히 청자켓 얘가 진짜 심각하게 늦게 와요.
아, 그게 제일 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너무 답답해요. 이거 다 청자켓이거든요. 진짜 너무 보내드리고 싶은데 옷이 없어서 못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분들 중에서도 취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취소 거의 한 반절 하신 것 같아요.
그게 다 매출로 이어질 텐데.
네, 맨날 출근하면 한 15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취소. 근데 보면 다 청자켓이.
보통 저렇게 밀리면 얼마나 더 밀리는 거예요?
저희도 알 수가 없어요. 거래처에서 맨날 뭐 3일 걸려요 하고 막 일주일 넘게 걸릴 때도 있고, 그럼 저희는 이제 3일 걸린다고 전달을 받았으니까 고객님들한테 3일 걸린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네. 네.
그러면 고객님들은 이제 3일로 알고 계시는데 또 밀리니까 또 화나시고, 저희도 이제 그때 또 거래처에 물어보면 아, 내일 진짜 나가요 해가지고 또 내일 보내드린다 하면은 또 안 나오고, 항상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렇죠. 음, 대표님은 매출이 많이 일어나면 투자하고 싶으신 거나 하고 싶으신 거 뭐 있으신 거예요?
투자요? 앤티즈라는 게 더 완성이 되면은 다른 쇼핑몰 하나 더 만들어야죠. 그래서 지금 네, 돈을 모아놓고 있긴 하고 있어요.
그거 계획하고 계신 거고, 사무실을 큰 데로 이전한다거나 그런.
아니, 이전도 해야 되는데 또 계약이 남았잖아요. 얘가 2년 계약이어서 지금 이 계약한 지가 5달밖에 안 됐어요.
아, 그럼 여기로 옮기신 거네요?
네, 원래 원룸에서 했어요. 살던 집에서.
중학생 때부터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두 분 원래 중학교 때부터 친구셨던 거예요?
네, 저희 유치원도 같이 나왔어요.
아,
그래서 너무 질렸어요. 그만 보고 싶어.
넌 내가 출근 안 하면 너는 어떡하려고 지금.
너 출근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이제.
창업한다고 친구분께 얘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어렸을 때요? 그냥 쓰기만 했어요. 장래 희망, 학교에 제출하는 거.
네. 친구분께서는 대표님이 창업한다고 했을 때 말리진 않으셨나요?
말리진 않았어요. 그냥 해라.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전 솔직히 말해 딱히 궁금하진 않았어요. 저랑 장르가 너무 달라가지고. 그래서 어차피 얘는 의류를 하는 친구고 저는 춤을 추는 거라서.
어떤 장르가 다르신 거예요?
제가 나름 잘 챙겨주고 있어요. 미카엘라부터.
뭐?
미카엘라.
없는지?
어? 그래서 맨날 실수하면은 당당해요. 나 이거 잘못 보냈다. 어쩌라고.
근데 그만큼 그래요. 저 친구가 잘못 보냈다 이러면은 아 그래도 꼼꼼하게 잘 봐야지 이렇게 아니라 괜찮아 다시 보내면 되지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 쿨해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너 뭐하냐 막 이럴 순 없으니까.
두 분 같이 이렇게 일하시면서 뭐 다투거나 그러신 적은 없으세요?
다툰 적 없어요.
다툴
음,
뭐야, 다툴 일도 거의 없고.
일도 없어요.
원래 주변에서 같이 이제 일하기 시작했다 했을 때는
음,
근데 말렸지.
너네 100% 싸울 거다. 친구끼리 같이 일하는 거 아니다 이랬는데 잘 지내고 있어요.
음, 공동대표가 아니라 갑과 을이라서 잘 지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그게 확실하게 나눠져 있으니까 뭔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아, 맞아. 근데 맨날 저한테 뭐라 해가지고
많이 혼나세요?
혼날 짓을 해요.
딱히 사장 같진 않은.
그 친구분께서는 여기에 좀 투자를 할 걸 그런 후회 같은 건 없으세요?
네.
아, 전혀 없으세요?
왜? 왜 없어? 안 하고 싶니?
저도 투자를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아, 그때 5만 원이라도 빌려줄 걸 뭐.
초반에 돈 좀 많이 빌려줬죠.
아, 그 지분이 있으신 거네요?
자본금 부족할 때.
아, 안 되겠다.
공동대표신데?
저도 옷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초반에 할 때 동대문 따라가고 이랬어요.
도움 많이 주셨네요.
엄청 많이 줬죠, 근데.
댄서분이시면 원래 일하실 때 막 춤추거나 음악 듣거나 그러시지 않나요?
그쵸?
지금 촬영 때문에 조금 텐션이 낮으신 거예요?
네. 저희 난리 나요 지금. 콘서트예요 저희만의 지금 노래 지금 나오면.
아, 이제 이재용까지 와야 완벽한 콘서트인데.
그래서
이
또 우리가 또 화음이 좋아요.
화음 넣고 노래 부르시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맞아요. 애드리브 장난 아니에요.
아니요.
원래 한 명 더 있거든요, 콤비가.
아, 세 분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 남자친구인데 셋이 장난 아니에요.
아, 여기 같이 놀러 오고 막 그러세요?
좀 이따 올 거예요. 오늘 촬영해주기로 해가지고.
오늘 촬영은 그 친구가 도와주기로 해서.
아,
이거 랜덤 박스에.
그게 뭐예요?
이거 이제 59,000원짜리는 아무거나 2개, 상의 하나, 바지 하나. 79,000원짜리는 상하의 포함 아무거나 3개 제가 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대신 이렇게 스타일 써주시면은 거기 참고해가지고.
그러면 사이즈 같은 건 어떻게 해요?
사이즈 여기 있어요. 옵션에.
아, 이런 사이즈 위주로 랜덤 박스 보내주세요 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글에 써있거든요. 교환 환불 안 된다고? 꼭 환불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입냐 막.
그럼 랜덤 박스를 왜 그걸
청자켓 다 사셨어요?
지금 한 200개 밀려있거든요, 청자켓? 근데 저거밖에 안 왔어요.
그럼 저거 나가고 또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네.
안 들어가겠지? 아, 여기서 하지 마.
응?
이거 없으니까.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12시 반에 끝날라나?
너가 싸면.
아, 근데 이대로 그냥 싸주면 최대한 싸볼게.
이제 몇 시에 오니?
이제 버스 탔다는데?
그냥 바로.
아, 기다려. 나 빨리 싸니까. 그냥 손이 엄청 빨라요. 진짜 미친 사람. 저희 둘이 마켓컬리 알바 갔었거든요. 둘이 에이스였어요.
아, 마켓컬리에서 포장하는 일을 같이 하신 거예요?
네. <laughs> 1일 알바. 야간으로.
너 양심에 손 얹고 얘기해.
야, 우리 빨랐어. 거기서. 거기 아주머니들이 저희 잘한다 했거든요. 보이게 땄다잉.
원래 그렇게 싸는데요? 사실 금지.
저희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네.
고향이 서울이 아니세요?
비밀이었는데 왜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둘이 있을 때 맨날 좀 사투리 써요.
그럼 고향 친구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같이 올라오게 되신 거예요?
둘 다 학교를 이쪽으로 와가지고 같이 올라왔어요. 학교는 다르지만.
거의 같은 시기에 올라오신 거예요?
네, 같이 올라오지 않았냐?
같이 올라왔어요.
응.
딱 20살에.
무슨
이세영, 세영.
안녕히 계세요.
생겨났어, 내가 카톡 한 거?
혹시 남자친구분 모자이크 해야 되나요?
모자이크 해줘? 모자이크 필요 없지.
어, 다 진짜 나가셔도 돼요? 나중에 두 분 결혼하셔야 되는데.
이제 뭐 헤어지면은 뭐.
영상 삭제 못 하거든요?
아, 괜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사장님이야기 한번 찍어. 헤어지면.
이제 촬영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오늘 비 오는데 이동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저 택시로 가요.
얼마나 걸리나요?
택시 타고 한 3분?
아, 바로 앞이네요.
3분 걸릴 것 같은데.
아, 원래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데 비 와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요, 짐 때문에 맨날 택시 타요.
콜택시를 부르시는 거예요?
카카오 택시. 너무 가까워서 안 가주시면 어떡하지?
잡혔다. 잡혔다.
수고하세요.
갔다 오셔.
그러면 이게 실수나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 웬만한 거 아니면 어떡해? 네, 들어가세요.
보통 이런 스튜디오는 대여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 거예요?
여기는 좀 싸요. 1시간에 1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예약한 시간에 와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남자친구분께서는 여자친구 이렇게 촬영할 때 매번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옛날에는 많이 도와줬는데 요즘에는 일하는 친구가 자주 해줘가지고 요즘에.
아, 아까 같이 계시던 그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오늘은 나오신 이유가 도장 찍으시려고 혹시?
<laughs> <laughs> 아, <laughs> 그건 아니죠.
넘보지 마라 혹시 이런. <laughs> 근데 지금 여자친구분이 젊으신 나이에 대표님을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
최근에 또 매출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럴 때 기분이 좀 어떠신지.
아, 좋죠. 근데 살짝 걱정되기도 해요. 돈을 일찍 나이에 너무 많이 벌다 보니까 걱정 좀 되기도 하고. 근데 좋은 마음이 더 커.
되게 바쁘시더라고요. 뭐 새벽까지도 일하시고.
맞아요.
그럼 데이트는 언제 하세요?
저희는 뭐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짬짬이 하는 것 같아요. 계속 퇴근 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다 보니까 막 가끔은 또 일찍 끝날 때도 있고.
대표님이 돈 많이 벌고 계시는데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시나요?
아, 그럼요.
<laughs> 이렇게 오시면 오늘은 어떤 거 도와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촬영, 딱 사진 찍어주는 것만 하고 다른 건 다 그냥 다 저기 있어요.
잘 나왔나요? 소리 들었을 땐 막 찍으시는 것 같은데.
원래 막 찍어야 잘 나와요.
그게 건지는 거죠.
지금 어떤 옷 찍고 계신 거예요?
지금 셔츠랑 바지.
아, 바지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바지 뒤에 귀여운 거 있어요, 리본. <laughs>
대표님 오늘 촬영 한번 해보셨는데 간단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네. 좀 어색해가지고 말 잘 못한 것 같은데 재밌었어요.
어리신 나이에 창업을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대표님처럼 젊은 나이에 이런 도전을 좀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광고 사기 절대 당하지 마시고 초기 자본금은 많을수록 좋고 생각보다 매출 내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생각 많이 해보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빈티지한 옷 좋아하시면은 일단 앤티즈 검색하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가면 되나요? <laughs>